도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상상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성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비싸우며 거룩한 공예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여 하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산 것을 비싼 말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읽어요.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1 0편 57편 1절 말씀. 아멘. 함께 기도해요. 예수님은 나의 주인. 예수님 도와주세요. Jesus is my Lord. 헬프미 지이저스 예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친구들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주님 찾아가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오늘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 만나게 해주세요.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잘 이해할 수 있게 해주시고 말씀대로 살수 있도록 힘을 주세요. 고맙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바닷가 좋아하나요? 물놀이 하면 정말 재밌지요? 그런데 물놀이는 즐겁지만 물 안에서 바닷속에서 우리는 계속 살수 없어요. 사람은 물 속에서 숨을 쉴수 없기 때문이에요. 사람은 이렇게 코로 숨을 쉬어야 하지요. 우리 친구들 같이 어린 친구들은 1분에 25번 정도 혹은 30번 정도 숨을 쉰대요. 전두사님 같은 어른은 1분에 15번 정도 숨을 쉰대요. 이렇게 숨을 쉬어야 사람은 살수 있어요. 사람이 숨을 쉬어야 사는 것처럼 꼭 해야 되는 것, 숨처럼 멈추면 안 되는 일이 또 있대요. 숨을 쉬듯이 계속해야 되는 일이 또 있대요. 대살로니가 전서 5장 17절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는 기도 또한 숨처럼 쉬면 안 된대요. 우리 지난주에 기도가 뭐라고 배웠지요? 맞아요. 기도는 하나님과 함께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이야기하고 하나님과 함께 마음을 나누고 하나님 생각하는 것 이걸 멈추면 안 돼요. 오늘 이렇게 하나님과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하나님께 기도한 한 왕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700여 년 전에 유다라는 나라에 히스기야 왕이 살고 있었어요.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법을 따르도록 가르치고 지도했어요. 히스기야 왕은 훌륭한 왕이었지요. 그리고 히스기야 왕은 기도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어느 날 유다 백성에게 아주 무섭고 잔인하고 강한 아수르 군대가 쳐들어왔어요. 이 커다랗고 무서운 군대는 유다 나라 주변의 모든 다른 나라들을 다 물리쳤어요. 마침내 그들은 유다의 바로 옆 동네인 사마리아까지 다가왔어요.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기 때문에 사마리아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 차례 계속해서 들을 수 있었어요. 하지만 죄를 짓는 것을 멈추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기울이지는 않았어요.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아무리 말씀을 해도 사마리아 사람들은 듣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아수르 군대가 북쪽 이스라엘을 갖도록 허락하셨어요. 그래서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수르 땅에 노예로 끌려가게 되었지요. 자, 그 다음에는 아수르 군대가 어디를 공격할까요? 7년 후에 아수르의 사내립 왕이 남유다. 히스기야 왕이 있었던 남유다를 공격했어요. 유다 사람들은 너무 무서웠어요. 히스기야 왕은 공격을 막아보려고, 우리를 더 이상 공격하지 마세요. 우리에게는... 금과 은이 있을 테니까, 있으니까 이거 다 가지시고 우리를 공격하지 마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며 금과 은을 많이 보냈어요. 그래도 이 무시무시한 왕은 계속해서 유다를 공격하려고 왔어요. 무시무시한 이 아스루 군대가 유다 땅의 수도인 예루살렘 성벽 바로 앞까지 도착했어요. 아수르의 악한 지도자인 사네립 왕은 세 명의 사람을 보내서 유다 사람들에게 항복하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들은 성 근처에 서서 나쁜 말로 소리쳤어요. 그세 명의 사람은 히스기야 왕과 군사들뿐 아니라 그 성읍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이 무서운 말을 들으라고 큰 소리로 외쳤어요. 너희는 희숙이야 왕에게 속지 말아라! 그가 너희를 내 공격에서 구원하지 못한다! 하나님을 믿을, 믿을 필요도 없다! 하나님은 너희를 구원할 수 없다! 아수르 왕이 진짜고 아수르 신이 진짜다! 하나님은 가짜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사내립은 이 사내리 왕은 히스기야 왕에게 못된 말로 공격하는 편지도 썼어요. 히스기야 왕은 그 편지를 읽게 되었을 때 얼마나 슬펐을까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히스기야 왕은 그 편지를 읽고 나서 하나님의 성전으로 그 편지를 가지고 갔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펼쳐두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 사람들이 이렇게 나쁘게 말해요. 하나님은 힘이 없대요. 우리를 구원해 주지 않는데요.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은 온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어요. 하나님 제발 우리를 도와주세요. 하고 계속해서 기도했어요. 그러자 하나님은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히스기야 왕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아스루 군사가 예루살렘을 정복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루살렘 성을 향해 화살을 한 발도, 화살 하나도 쏠수 없을 거라고 이야기했어요. 창 하나도 던질 수 없을 거라고 이야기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이 강하고 힘센 군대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유다 백성을 구원하실 수 있을까요? 바로 그날 밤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셔서 18만 5천 명의 아수르 군사들을 다 공격하셨어요. 살아남은 사람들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주변에 수많은 아수르 군사들이 죽어 있었어요. 아수르 군대는 더 이상 예루살렘을 공격할 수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자기 나라로 다시 돌아갔어요. 히스기야 왕과 예루살렘 백성들은 구원을 받았어요. 그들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을 때 하나님께서 구원하셨어요. 무서운 아수르 군대가 유다 땅을 향해 쳐들어왔을 때 히스기야 왕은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발 도와주세요. 하나님, 제발 도와주세요. 그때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어주셨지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이야기할 때 하나님은 들어주실까요? 맞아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무슨 얘기를 해도 다 듣고 계세요. 여러분이 속상할 때 기도하는 것도 들어주시고, 여러분이 갖고 싶은 걸 기도할 때도 들어주세요. 여러분이 친구와 싸워서, 아, 다시 사이좋게 잘 지내고 싶어요 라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그것도 들어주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하는 모든 기도를 다 듣고 계시지요. 우리 친구들이 기도하는 것을 듣고 계시다가 하나님이 가장 좋은 걸로 우리 친구들에게 들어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번 주에 우리 친구들의 모든 시간에 숨 쉬듯이 하나님한테 다 이야기해 보도록 해요. 하나님, 나이 맛있는 반찬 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유치원 가고 학교 가요. 즐거워요. 하나님, 나에게 좋은 친구를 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나님, 나이 문제 푸는 게 너무 어려워요. 하나님, 나 이거 할수 있게 힘을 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동생하고 싸워서 엄마한테 혼났어요. 하나님 속상해요. 다시는 안 싸우고 사이좋게 놀수 있게 내 안에 동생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세요. 이렇게 모든 순간 하나님한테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들어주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과 하나님은 더 친한 사이가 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 모두 하나님과 아주 친한 사이, 다윗처럼 히스기야 왕처럼 친한 사이가 되기를 축복해요. 예수님 고맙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듣게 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대로 우리 친구들 쉬지 않고 기도하며 하나님과 계속해서 계속 이야기해서 하나님과 친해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함께 들어주신다고 하셨으니 도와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한테 많은 이야기들 할수 있게 해 주시고 이야기할 때마다 하나님이 응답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오늘 또 드린 헌금 가운데 주님 복 주시고 이 헌금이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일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사용되어지게 해 주세요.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준비 할렐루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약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줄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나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Nesin nesin